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딸랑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원본이 오늘 만들 거 원 에이치닥이 이거 두 개예요. 엄청 좋은데 마블링이 엄청 이뻐요. 우선 이거는 은색 마블링 액괴고요. 엄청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금색 마블링 액괴요. 이, 저는 금색을 좀 더 선호하고 있어요. 느낌도 엄청 좋고 이렇게 하는 느낌이 좋아서 오늘 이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네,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우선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준비물은 하비 볼클레이, 그쵸? 하비 볼클레이 이거 필요하고요. 섞을 통, 섞을 것, 엄마, 뜰채, 그 다음에 걸러줄 다른 통을 준비해줍니다. 그리고 물풀, 소다 필요합니다. 네, 그럼 우선 저는요, 금색을 좀 더 제가 선호하기 때문에 금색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금색으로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그럼 우선 이거를 우선 하비볼 클레이를 까주세요. 그래서 만들고 싶은 만큼만, 아, 여러분 그리고 물도 필요합니다. 만들고 싶은 만큼 이 볼클레이를 떼어주세요. 이렇게 떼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만큼 떼어주고 통에, 아이고, 어, 좀 잡소리 죄송합니다. 통에 담아주고 얘다 넣고 물 넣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넣어가지고 왔어요. 이거 이 볼클레이가 아깝기 때문에 물을 많이 넣어주시면 괜찮아요. 물을 많이 넣어주셔야 좋습니다. 좀 밖에 잡소리 좀 죄송합니다. 네, 이거를 제가 뜨거운 물이거든요, 이게. 이거를 좀 천천히 녹여줍니다. 이게요, 볼만 남도록, 찐득이는 다 볼로 빠지도록 합니다. 네, 밖에 잡소리 진짜 죄송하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진짜 이런 거 다 빼주세요. 그러면 여기 물에 처음부터 마블링이 생각, 생기실 거예요. 네, 그러면 이거를 다 볼만, 찐득이는 다 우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잡소리 별로 안, 들, 안 들리실 거예요. 이렇게 다 녹이고 왔는데요. 이렇게 마블링이 좀 있어요. 여기 금색 마블링. 이거를 우선 여기 아까 덜어줄 곳에다가 이거를 다 부어줍니다.
그 다음 종이컵이 아깝기 때문에 재활용을 하는 거죠. 그 다음 여기 섞을 것에 묻어있는 볼은 다 제거해줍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여기 아까 섞을 통에 있었던 이런 볼들도 다 씻어줍니다. 씻어갖고 네, 닦아줄게요. 닦아주고 올게요. 여러분, 이게 휴지로는 다 못 닦을 것 같아서 제가 어, 물로 씻어갖고 다시 올게요. 이렇게 씻어가지고 있어요. 이제 이거를 잠시만요. 이렇게 이거를 걸러줘야 하는데요. 지금 이제 이거 뜰채를 어저께 이게 어저, 어저께 만들었어가지고 지금 난리가 지금 책상이 난리가 아니라서 이것도 지금 뜰채도 지금 그거 해가지고 으아! 아이고, 네, 고정이 좀 힘드네요. 이게 셀카봉 지금 와서 거치대를 제가 자주 안 쓰거든요. 아이고, 진짜 힘드네. 이렇게. 아, 진짜. 제가 뜰채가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를 부어줍니다. 조심히 부어야 돼요. 짜자잔. 와, 마블링 진짜 이쁘죠? 엄마! 어떡하지? 어떡해. 여기다 물, 여기 좀 폼이 좀 남아있는 곳을 물을 빼줘야 될 것 같은데. 됐다. 폼 다 뺐어요. 네, 이런 식으로 고생을 좀 하셔야 돼요. 우선 일단 이렇게 됐는데, 엄마야, 여기다가, 여기다가 물풀, 아모스 물풀이 잘 될 거예요. 저는 아모스 물풀을 쓰고 있고요. 근데 아모스 물풀이 더 잘 되는 것 같았어요. 자풀로는 아닌 것 같지만 그게 출처는 잘 모르겠고 출처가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아닐 것 같아요. 네, 출처는 따로 있겠죠. 이렇게 간단한 방법인데 출처는 있겠죠. 이렇게 짜면서 섞어주는, 음, 짜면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섞으면서 섞어줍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 이렇게 되셨으면요, 안 뭉칠 거예요. 이대로 소다를 넣어줍니다. 으악! 아이고, 소다를 넣어줄 건데 어, 소다는 이게 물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소다는 엄마, 소다는 이렇게 좀 넣어주겠습니다. 소다는 좀 많이 넣어도 되더라고요. 이거 한번 바닥에 부어야 되더라고요. 근데 안 부어도 될 것 같은 예감이 들기도 한데, 야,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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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섞어줍니다. 물풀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물풀을 넣어주고, 이게 소다랑 물풀이 많이 필요한데 이렇게 좀씩 따로 오는데 이게 뭉치려고 할 거예요. 이게 좀 뭉치려고 하면은 벽에다가 문질렀을 때 조금 이렇게 액괴가 되려고 하면요, 이거를 이제 땅바닥에 부어줘야 할 때 차례가 온 거예요. 네, 이걸 한 번에 확 부으시면 안 되고요. 우선 여기 소다 좀 건더기 좀 닦아야겠어. 소다가 묻어있으면 좀 그러니까. 와, 이따가 농도를 확인하고, 농도가 너무 묵다 그러면 물풀을 더 넣어줘야 돼요. 이만큼 물풀을 넣어주고 이렇게 뭉치게끔 해줍니다. 그 다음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줍니다. 땅바닥에 조금만 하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 액괴를 여기다 넣으면서 여기다 넣으면서 천천히 하면 되니까. 지금 뭉쳤어요. 이렇게 뭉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뭉치고 있는 상태인데, 네, 뭉칩니다. 좀 뭉치고 있어요. 여기 좀 있는 거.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점점 액괴가 완성이 돼가고 있어요. 좀 묽은 액괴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물풀을 아주 많이 넣으세요. 근데 묽은 액괴가 근데 더 느낌이 좋고 오래 갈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이거 진짜 묽어요. 진짜 좋아요. 이게 촉감이 묽어야 좀 좋기 때문에 네, 저는 묽은 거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다 이렇게 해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모았습니다. 이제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겠습니다. 이게 같이 모아지면서 가 될 거예요. 근데 조금 안 될 것 같은 느낌도 드는데 그래도 한번 섞어줄게요. 어? 되다, 되다, 되겠다, 되겠다. 이게 무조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다 부어줘야 될, 안 되면은 한 번에 다 부어줘야 될 경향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게 이런 재료가 필요 없을 것 같고 다 부어줘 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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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 액괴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자, 액괴 재료를 아끼고 싶지 않을 정도로 물풀 더 넣을게요. 진짜 액괴 재료를 진짜 아끼지 않아도 될 정도로 진짜 엄청 좋아요, 액괴가. 저 이거 좀 묵지 않은 거 만들 때 물풀을 반쯤 정도 썼어요. 바로 이걸 만들 때죠. 이거요. 근데 이것도 마블링이 좀 있어요. 근데 마블링이 점점 사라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 완전 좋아 이거. 이렇게 진짜 좋아요. 자, 은색 액괴도 만드는 이유가 은색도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만들고 있습니다. 확실히 금색이 더 질이 좋긴 좋아요. 왜냐면 이게 색깔이 이쁘다 보니까 이렇게 이게 마블링이 진짜 좋아서 제가 마블링 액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마블링 액괴를 따로 마블, 한 번도 만들어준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하비클레이를, 하비볼 클레이를 사서 만들어보면 어떨까 생각해가지고 사가지고 만들어봤어요. 저, 제, 제가 많이 가는 문구점은요, 할인을 많이 해가지고 원래 이천오백 원이었는데 이거를 이천 원에다가 이천 원으로 구입을 했었어요. 은색도 마찬가지고 하얀 색깔은 이천 원이었는데 천육백 원으로 구입을 했어요. 진짜 싸요. 진짜 볼클레이도 제가 하비볼클레이도 처음 구매하는 거여가지고 네, 이렇게 액괴가 양성이 되었어요. 네, 감상도 이따가 좀 해볼게요. 네, 엄청 좋죠? 자, 진짜 이거 좋아요. 아, 자칫하면 이, 이 편으로 넘어갈 수도 있겠네요. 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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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짠! 우와. 근데 이게 좀 손에 묻으면 소다를 더 넣어, 넣어줘야 돼요. 제가 원래 만들다 보면은 엄청 손에 묻어요. 하지만 여기다 소다를 넣으면 마블 가루 소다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손에 잘 안 묻는 거죠. <laughs> 마지막에는 꼭 소다를 넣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손에 많이 묻거든요. 나중에 돼서. 음, 지금은 손에 안 묻죠? 네. 이거를 엘시작과 섞어볼게요. 엘시작 어딨니? 여기 있다. 이렇게 엘시작과 섞어줄게요. 어, 근데 확실히 방금 만든 게 더 묽네요. 야, 엘시작은 어저께 만든 거라서 그래가지고 좀 아까 만든 게 더 묽어요. 최근에 만든 게 더 묽고, 네. 하지만 이게 딱딱한 결을 조금 묻으니까 좀 더 손에 안 묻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도 손에 조금씩 묻어요. 어, 근데 진짜 액괴가 느낌이 진짜 짱 좋아요. 진짜 제가요 하얀색으로 폼클레이 하얀색으로 만들었는데 엄마가 투명, 너무 투명이라서 엄마 제가 종이컵 안에 넣어놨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래가지고 <laughs> 버렸어요. 아, 있었는데 안에 그래갖고 버려가지고, 네, 다음에 또 만들 계획입니다. 아, 진짜 액괴가 좋아요. 진심이고요. 손 아프면 또 안 되니까 눈 닫고. 어, 자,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액괴가요 좀 뭉칠 때 느낌이 좀 좋아요. 뭉칠 때 느낌? 그래가지고 이게 근데 마블링이 이게 제일 좋은 게 마블링이 잘 된다는 거예요. 마블링이 진짜 좋다는 거예요. 마블링 엄청 이뻐요. 마블링이. 이게 폼을 넣고 하셔, 하시면요 마블링은 조금씩 보이지만 마블링이 정확히는 안 보여가지고 전 다 폼 빼고 했어요.